자, 도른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송용진입니다. 제 영상 컨텐츠 중에 공연 스태프를 만나다라는 컨텐츠가 있죠. 공연에 종사하시는 스태프분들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 들으면서 우리가 배우들은 많이 알고 있지만 공연 그 무대 뒤에 있는 스태프들에 대해서는 잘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스태프의 세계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많은 분들을 모셔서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들을 듣고 그 직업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. 이번에 또 반가운 손님 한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예고해 드린 대로 프로듀서 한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. 바로 얼마 전에 저희 미드나잇 라이브에 엄청나게 큰 도움을 주셨던 개와 고양이의 시간을 제작하신 한경숙 PD님을 모셔서 우리가 프로듀서의 세계에 대해서, 공연 프로듀서의 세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한 PD님은 뭐 개와 고양이의 시간 외에도 이전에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시는 어쩌면 해피엔딩을 또 제작하신 PD님이시죠. 그 작품으로 제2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에서 프로듀서상을 또 수상을 하셨습니다. 아주 대단하신 분이시죠. 특별히 한 PD님은 제가 처음에 공연계에 들어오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서로 같이 지켜보고 있는 사이여서 같이 또 산전수전, 막 공중전, 우주전 다 겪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잘 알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많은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어렵게 제가 또 모셨습니다. 제가 나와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흔쾌히 오신다고 합니다. 근데 오실 때 또 그냥 오시는 게 아니에요. 또 우리 산타크로스처럼 선물 보따리 한가득 지고 또 오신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이 영상 댓글에 공연 프로듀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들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, 그 외에도 한 PD님 개인적으로 또 궁금하신 점들 있으시면 질문 많이 남겨주십시오. 또는 한 PD님이 제작하신 공연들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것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제가 질문들 뽑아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한 PD님과 함께 선택해서 아주 멋진 큰 선물들 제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질문 많이 남겨주시고요. 이번 주 토요일까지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요일 날 촬영을 할 건데요. 일요일 날 지금 라이브로 진행을 할지 아니면 따로 영상을 그냥 제작을 할지는 아직 결정은 못했어요. 좀 더 회의를 하고 나서 정리를 할 건데, 뭐가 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질문 많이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들 많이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질문 많이 남겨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징나이.